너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몰라 전혀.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난 밤을 기다려.
저 동선의 외로운 탐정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서막 찾기 찾기 한양서 서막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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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서 서막 찾기 한양서 서막 찾기. 그가 바로 당신의 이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신나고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요, 예매하신 사이트에 관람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포토타임 가져볼 텐데요. 가지고 계신 휴대폰 꺼내셔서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찍어주셔야 문이 열려요. <laughs> 자, 모여보실까요? 자, 좌측 한번 우측 한번 찍겠습니다. 5, 4, 3, 2, 1. 우측 한번 갈게요. 5, 4, 3, 2, 1. 네, 감사합니다. 찍어주신 사진들은요, 개인 소장도 좋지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희 김종욱 찾기 페이지와 황윤제, 구현우, 양채현 언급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댓글도 남겨드리고 좋아요도 눌러드리니까요. 많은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감사합니다.